명절 때면 늘 소리 없이 쌀을 기부해온 대구의 키다리 아저씨가 있었습니다. 이 키다리 아저씨는 몇 년 전 돌아가셨지만 그 자녀들이 대를 이어 선행을 이어가면서 훈훈한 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은혜 기자입니다.
지난 6일 대구 수성구민운동장에 쌀 2,000포를 실은 대형 화물차가 나타났습니다. 지난 2003년부터 해마다 추석을 앞둔 이맘때쯤이면 나타나던 모습으로 이북 출신의 키다리 아저씨로 불린 박모 할아버지가 늘 기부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박 할아버지가 아니라 60, 70대인 자녀들이 쌀을 전달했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94살의 나이로 지난 2014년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고향을 그리워하는 이북 오도민 출신 주민들과 어려운 이웃을 위한 선행을 이어오던 선친의 뜻에 따라 자녀들이 대를 이어 기부에 나선 것입니다. 14년 동안 기부된 쌀만 2만 5천 포 6억 원에 이릅니다. 이들의 선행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지만 자신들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드러내시는 걸 너무 싫어하시고 그게 진심인 것 같아요. 그냥 남 모르게 그냥 하고 싶다 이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 뜻을 존중해 주는 게 우리 구청 입장에서는 맞는 것 같아요.
대를 이은 선행이 각박해진 우리 사회에 훈훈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